샬롬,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개혁 후에 찾아온 시련, 역대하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히스기야 왕이 신앙을 개혁하고 큰 기쁨이 성전과 온 예루살렘에 가득한 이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로 쳐들어왔습니다. 개혁이 있었다고 해서 적군의 공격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생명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어둠의 공격과 유혹이 있습니다. 사냥개는 죽은 새를 공격하지 않고 살아있는 새를 공격합니다. 왜 이런 어려움이 있지? 왜 이런 어려움이 왔지? 라면서 억울한 마음과 불평 속에 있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죠. 중요한 것은 그 공격과 유혹을 어떻게 승리하느냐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산헤립이 공격해 왔을 때 그의 중심에 하나님이 가장 크시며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앗수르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또 이렇게 말했어요. 그들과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에 불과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그렇게 백성들에게 말하였고 백성들은 안심하였습니다. 이처럼 복음은 영혼의 평안을 줍니다. 히스기야의 말을 듣고 백성들이 위로를 받고 안심하였던 것처럼 말이죠. 복음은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이 가장 높고 위대하신 구원자라는 것을 믿게 하여서 우리의 영혼을 안심시킵니다. 많은 설교자들이 복음을 오해하여 영혼의 두려움을 심고 조급하게 만들고 부족하다는 생각 속에 있게 만드는 것이 복음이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일이라는 것을 안다면 평안을 전하는 은혜의 복음이 참된 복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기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니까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것은 복음이 아니고 육신의 발동을 강화시키고 율법 행위에 속한 자로 만들게 됩니다. 노력하고 애씀으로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것으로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깊이 깨닫는 자는 풍랑이 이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인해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삶은 당연한 게 아닙니다. 물 위를 걷는 것처럼 삶은 전혀 우리의 공로와 자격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인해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애초의 자격대로라면 우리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겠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너무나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가만히 멈추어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넘치고 있는지를 깨달을 수 있다면 우리의 영혼은 더욱 큰 평안 가운데 있게 되고 어떤 전쟁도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전쟁이 밖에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마음과 생각 속에서 모든 전쟁은 결정되는 것입니다. 밖에서의 전쟁은 영혼의 전쟁에서 실패한 자들의 결과물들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모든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확실한 믿음으로 평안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호시탐탐 사탄은 평안을 깨려고 합니다. 산헤립의 신하들은 유대 백성들을 향해 계속 평안을 깨는 말을 크게 소리질렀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 유대 백성을 결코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고 비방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거짓이었고 또 놀란 마음, 괴로운 마음, 두려운 마음은 가짜였습니다. 히스기야는 기도했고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시어 앗수르 진영이 스스로 무너지도록 하셨습니다. 산헤립 왕도 자기에게 난 자녀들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유다는 칼 하나 휘두르지 않고서 전쟁에서 승리하였고 적군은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능력을 정말로 신뢰하고 믿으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그 능력과 사랑 가운데 있다는 것을 확신하십니까? 오늘 분주히 전쟁에 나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믿음과 확신의 평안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믿음과 생각과 마음의 영역에서 먼저 승리가 이루어지는 평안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전쟁이 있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주시는 평안으로 채워주시고 그 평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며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아름다우심을 바라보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